헌터 여러분 모두 모두 토요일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소. 그런 의미에서 예쁘장한 수렵방송을 시작해보지 않겠나. 자, 오늘의 시작은 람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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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츠마가츠치, 아마츠마가츠치라고 하는데 그냥 우리는 미역이라 부릅시다. 편의상 미역으로 부릅시다. 이게 뭐야? 아마츠, 아이 못 읽어. 못 외워. 절대 못 외우니까 그냥 미역용이라고 합시다. 미역용. 이 자식을 잡는 게 목표인데 아직 애석하게도 용속성 해머가 제작이 완성되지 않았어요. 정발명은 폭풍룡이에요. 아, 미역이 좋다. 미역으로 하자. <laughs> 미역이 괜찮네. 네, 그래서 용속성 해머가 완성이 되지 않아서 솔직히 좀 쫄리는구먼. 이게 바로 오징어 뼈다구 해머인데 이게 필요하네, 풀강을 위해서는. 네, 이게 과연 뭘까요? 나 혼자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의 도움을 빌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쭤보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영맹화 용골이라 하면은 뭔 놈을 잡아야 됩니까? 그래, 영맹화 하나 잡아보자. 그러면은 영맹화를 잡고 게리오스? 영맹화 게리오스를 잡으면은 저게 뚝 하고 나온다. 알겠습니다. 게리오스 좋아하지? 게리오스 안마로 한번 잡아보겠어? 해머밖에 없어 그 자식은. 해머가 최고야. 뭐 해머솔프를 예상하고 있으니까, 해머솔플로 대적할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해머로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라고 생각이 되네. 그렇지? 자, 어디 보자. 이거를 들면 돼요. 근데 나는 영맹화가 뭔지 모르잖아? 아, 또 쫄리네. 살짝 쫄리는구만. 부시도 해머, 길드 해머. 글쎄 뭘로 할까? 일본어 읽을 줄 아시나요? 조금. 얼랄러님, 남인드님, 희망의 파편님, 그리고 세인님 반갑습니다. 게리오스 머리통 부수는 게 서브입니다. 꼭 해두시길. 하, 해머 유저에게 그런 말을 해줄 줄이야. 고맙소. 머리를 뽀개버리래. 당연한 말씀. 부시도랄까? 나쁘지 않은데. 부시도랍시다 그냥. 난 너무 편해 부시도가. 어퍼컷은 안되겠지만 뭐 괜찮아.
네네네. 영맹화 너무 궁금해. 지금 보는 게 최초예요. 영맹화 몹을 보는 건 이번이 최초야. 정말 그래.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아, 그리고 게리오스 잡으면은 네, 노바 크리스탈까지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예, 그 자식 잡으면 노바 크리스탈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꿩 먹고 알 먹기 수렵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지. 두두두 조시타커님 반갑습니다. NJY님, 낭만아선님, 파로님 반가입니다. 하얀레몬님 반가요. 자, 그러면 잡아보자고. 어디에요? 5성에 있나? 6성에 있나? 자, 여기 있네. 네, 이게 바로 영맹화 게리오스. 영맹화 몹 중에서 최초예요. 널 잡으면 되는 거지. 알았어. 일단은 하나 잡았습니다. 퀘스트를. 유적평원. 좋아. 모노는 이제 한 1년 반 했나? 1년? 그 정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 런즈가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 보자. 자, 페인트볼은 챙겼지. 해독제만 챙기면 모든 게 완벽하구먼. 그죠? 더 이상 챙길 거는 없다고 생각이 되네. 해봅시다. 바로 간다. 가자! 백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영맹화 게리오스 퀘스트가 되시겠다. 어떤 놈인지 나도 잘 몰라. 이게 뭐야? 바로 시작이네. 머리가 겁나 몰라. 머리가 새빨간데? 그쵸? 뭐지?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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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가 번쩍했었는데 넌 대체 뭐냐? 영맹화 처음 봐요. 번쩍했었는데 뭔지 잘 모르겠다. 자, 어허, 뭐지? 네, 머리가 굉장히 아! 아, 맞았다. 게리오스 독은 절대 안 돼. 저봐, 저봐, 저봐. 머리 자꾸 빛나지? 뭔가 되게 패기로워 보이는구만. 장식이냐? 뭐지? 찡! 자, 기모고 자! 안 아프냐?
머리통! 빡! 좋은 스턴이야. 우라차 Spinning Meteor! 아, 잠깐만. 각이 살짝 틀어졌어요. 괜찮아요. 어! 어마이 똥. 휴! 쌀국수님, 켈님, 훈민정음님, 사유라님 반가입니다. 근데 제 머리 진짜 뭐예요? 나 모르겠네. 아직까지 모르겠어. 뭐냐? 잠깐만, 잠깐만. 아, 무서워. 잠깐만. 전략을 짜자고. 광룡화 짝퉁으로 보이십니까? 모르겠네. 몰라, 번쩍번쩍은 하는데 잘 모르겠거든? 코피라고? 그런가? 게리오스가 코피를 흘리는 건가? 몰라, 엉덩이 부근에도 검은색이 하나 더 붙어 있었는데, 그치, 다리에 붙어있지. 머리랑 다리에 두 군데가 붙어 있습니다. 난 무슨 아예 형체가 달라질 줄 알았어. 검은 부분을 때리면 수기가 빨리 차는 대신 그 부분에 공격을 맞으면 아픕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아, 머리를 치면 이제 수기 게이지가 오르는 속도가 빠른데 이 부분의 공격력이 무지하게 아프다! 는 말씀이야. 별로 안 아픈데? <laughs> 큰 차이는 못 느끼겠습니다. 자! 아이! 아깝다. 그럼 머리를 그냥 치던 대로 치면 되겠네? 어. 야, 그 뭐야 저게? 아, 나나나나나나나. 아. 야, 잠깐만, 아프다. 너무 아프다. 게리오스 빡세네. 부시도 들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데미지 봐라. 데미지. 섬광. 나. 오, 센데. 오, 자식. 아, 이쯤 되면 좀 붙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 붙여놔. 아, 아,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에이. 아, 잘못 눌렀어.
No! 두 번이나 삐기 나가다니 마음 아프구만. 아, 젠장! 아, 어우, 몰라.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 어디로 갈 거니? 확연하게 수기 게이지가 빨리 차는 게 느껴집니다. 빨리 차는 것 같아요. 신기한 녀석. 신기한 녀석이야. 아씨, 되게 애매한 장소로 이동했어요. 게리오스는 평지에서 잡는 게 너무 편한데 난 평지가 좋은데 자식이 이상한 데로 갔네? 검은 부분이 중간에 다른 부위로 이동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가요? 볼까 한번. 지금 머리랑 왼쪽 다리인데, 다리를 사용하는 공격엔 뭐가 있지? 글쎄 난 잘 모르겠네. 아이, 쿤추. 다리를 사용하는 공격도 있나? 빡! 마리브 파성공! 서브 타깃 달성이요. 요 녀석! 귀여운 녀석! 마리통! 그렇지. 이거지? 아, 이런. No! 뿅! 대도 안 되는 꼬리 돌리기 자꾸 하네. 늦었다! 아! 와, 되게 아파 진짜. 확연하게 머리를 사용한 공격이 되게 아파요. 물리기가 저 정도 데미지가 아닐 텐데 아프구만. 냠냠냠. 날아온다. 쿵! 자, 이번엔 깔끔하게 때리자고. 빵! 스피닝! 메테오! 좋아! 확연하게 방어구 조금 낮은 감도 없잖아 있고. 허! 안 맞았다. 으아! 시간이 안 나와. 얍삽하게 때려야 될 것 같소.
아유! 예! 랩다 달려오시고. 자, 끝까지 차지해보자.
에라 모르겠다. 좋아.
쿵!
딱. 우라차.
도스! 머시기! 아, 뭐 가져갔어?
진정할 녀석.
쟤 뭐 가져갔어요? 겁나 아깝네. 뭐지? 뭐 가져간 거야?
도둑놈의 자식.
드라그라이트 광석인 것 같은데.
진정할 녀석. 도둑놈아!
아! 우와. 아니, 좋아. 뭐
게리오스니까 말이지.
올라가 있는 게 낫겠지? 이쪽으로 할 거야 분명히.
얌.
재밌다. 불안님, 티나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광룡화보다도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때? 나 머리 아픈 광룡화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 뭐 그것도 재미있었지만 영맹화도 괜찮다. 그렇지 않소? 뭔가 진짜 더럽게 못 해먹겠어요? 이런 수준이 아닌데.
재밌구만.
뭐 육질이 더러운 극한도 아니고 뭔가 셋 중에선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죠?
야.
야! 패기가 패기 한 번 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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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아파. 와, 여기까지 오네? 잠깐만 있어봐.
얌.
네, 극한이랑 뭐지? 뭐더라? 광룡화랑 셋 중에 비교했을 때 그나마 제일 편하다. 헌터 입장에선. 아, <laughs> 잠깐! 와, 이거 물리니까 독이 걸려. 아! 아우! 아! <laughs>
빌어먹을 녀석!
또 갔다 올게.
조심을 할 거야 말 거야. 아이, 피 까이는 거 봐. 사실 이거 먹는 거 까먹었어. 이거 먹고 와야지. 네, 이 녀석. 독이 아주 찰진데, 어? 후라이드 치킨 안마 맛을 봐라. 기어코 이거 한 대 때리겠다.
메테오! 아우야!
수기가 너무 잘 차가지고 빨리 써야 돼. 다음 스턴 기다리기엔 또 늦은 것 같아요.
짠! 호! 진짜!
그냥 독을 씹어버리고 한번 때려봐. 안 되는데.
아, 꼬리 맞겠. 아, 잘못 굴렀어.
아, 얜 지치지도 않아. 아,
안 돼!
야, 빨리 빨리 되게 아프지? 안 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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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에, 동무여가 필요해.
빌어먹을 녀석.
됐다. 다시 안정권.
어디 가냐? 아! 이런.
아, 얘 물량 매너. 그러니까 이제 슬슬 저도 아이롤로 폭탄을 좀 알아봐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 이거
포션 먹다 맞고 하는 게 너무 너무 심해. 틈을 안 줘 이제. 예, 치터스님, 더원님 반갑습니다. 가문위치가 지금은 머리에서 고정이 됐는데? 아까 바뀐다고도 했었는데 아직까지 그거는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빵! 맞출 수 있어.
얍!
자꾸 꼬리 돌리네. 저기 있어도. 자. 아, 다리가 오른다리로 바뀌었네요. 미세하게. 분명히 아까까지 왼다리였었는데 오른다리로 저 빨간 게 바뀌었어.
그렇구만.
빵! Spinning! Meteor! 좋아. 야, 거의 4발 맞췄는데 너 체력이 많구나.
아! 이런.
차지해볼까? <laughs> 아!
빌어먹을!
독이 아주 물가요? 여기까지 막.
제자! 아!
아, 독한데 진짜? 아, 잠깐만. 아, 독해. 나 포션도 벌써 다 먹었어.
다 먹었다!
간푸님, 불면님, 시로가미님, 케이케이님, 다나카님 반가반가입니다. 다시 왔다 자식아. 차지로 때려주겠어. 죽은 척이다. 나이스. 자, 좀 한 대만 때려줄까요? 됐어. 됐어. 이제 골로 가실 때야. 이제 슬슬
마탱이가 갔구나, 브라.
저 거리가 닿을까?
우라차!
아, 멋있는 막타를 위해서 잠깐만. 이제 큰일났다.
우라차!
몸뚱이가 안 맞았어. <laughs> 단차를 노리자고. 아, 왜 넘어져요? 아, 잠깐만. 바로 일어나면 <laughs> 아, 망했어요. 아, 때려치겠습니다.
아! 아이, 저기, 아이!
<laughs> 아이,
멋있게 막타 쳐야지.
라고 하다 망했네 이거. 에이, 이런. 레몬닉님, 란동키키님 반갑습니다. 문대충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멋있는 막타를 위해서 단차를 걸고 Spinning Meteor를 머리통에 박겠어! 라고 했는데 이게 러브샷이 돼서 망했어요. 그냥 끝내야 되겠어. 게리오스 특계가 아니라 영맹화 게리오스가 되겠습니다. 이번에서 새로 나온 거예요. 막 머리가 빨갛고 그래. 귀여워. 귀여우니까
죽여버리자 이거.
야, 자꾸 그거 뺏어갈래? 뺏어갈 게 없어서 저걸 뺏어가냐?
골로 가시는 거다, 빵야!
어? 죽은 척 두 번이요? 두 번 때릴 수 있을까? 되네.
메테오!
와, 이걸 맞고도 버텨? 대단한 녀석!
내 녀석의 피통 인정하마.
이걸 버티다니 대단해.
딱!
이걸 버텨? 얘 진짜 천하장사인데?
머리통!
자, 이제 골로 가시는 거다.
햄마! 햄마!
<laughs> 되게 잘 버텨요.
골로 가라! 자식!
되게 질겨. 네, 확연하게 피통이 거의 한 두세 배가 된 것 같은데, 두세 배? 한 3배 정도? 네네네, 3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원종에 비해서. 좌우지간 영맹화 몬스터 괜찮네. 난 아주 대단히 다를 줄 알았는데 역시 그렇게 다르진 않구만. 두루두두두두두 요요요. 머리 치는 맛이 쏠쏠했습니다. 쏠쏠했성. 죽은 척에는 데미지를 받지 않는 거 아닌가요? 아닌데? P1 이하로는 깎이지 않는 거 아니었어요? 죽은 척 때? 그걸 잘 모르겠네. 데미지는 고스란히 들어가는데 죽은 척 상태에서 무조건 죽지는 않는다 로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 들어가지 않나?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제 죽진 않아, 그 상태에서. 아, 되게 많이 털렸어.
마이
마카라이터. 우짜짜짜님, 라써님, 의임님, 나갈님 반갑습니다. 와, 되게 많이 나오네. 오. 근데 이제 제가 필요한 건 이거죠. 하나 나왔다.
젠장!
그럼 다른 것들도 하나 잡아볼까? 하나 더 나왔어. 다다라다다다다단. 나왔다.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무조건 용골은 얘만 주나요? 영맹화 용골은 얘만 주나? 다른 것들도 좀 차차 잡아보고 싶은데. 뭐 어차피 똑같은 몬스터지만, 다 봤던 몬스터지만 그래도 영맹화니까. 아, 제가 가진 퀘스트로는 이제 게리오스밖에 없다고요? 아깝네. 아까워요.
한 번만 봐주실래요? 게리오스. 이게 영맹화가 천천히 풀리나 본데. 얀쿠쿠 봅시다 한번. 얀쿠쿠 내가 가지고 있던가. 어디 보자. 얀쿠쿠도 있어요. 제가 가진 놈이 푸루푸루랑 얀쿡이랑 바나나랑 테츠 그리고 원숭이가 되겠습니다. 이 5마리 중에서 용고를 주는 녀석이 없을까 헌터님들? 정보원이 필요하다. 한 번만 찾아주세요. 몰라, 난 찾아볼래도 못 찾겠어. 어떻게 찾는 거죠? 정보 검색 능력이 너무나도 딸리기 때문에. 얀쿡도 준다고?
오케이. 그러면 해머로 한번 더 가야 되겠구만.
아, 근데 이게 풀강이면은 더 속도 날 텐데 아깝다. 해머님 풀강을 한번 해보지 않으련? 아니야, 이번엔 속성 해머 한번 들어볼게요. 속성 해머. 얀쿡도 준다고? 오케이. 저 커스텀을 좀 달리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썼던 커스텀은 이건데, 저 뭐냐, 장식주만 좀 달리해서 예리도 레벨 2까지 한번 띄워봤어요. 고속 연마술을 지워버리고 예리도 레벨 2를 띄워가지고, 네, 3레벨짜리밖에 안되는 가노 머리통 해머를 휘네리까지 띄웠어.
되게 좋네 이거.
이거 한번 써봅시다. 스턴보다는 나는 연마술 띄워야지. 이게 확연해. 보자 보자. 아, 프로프로는 진짜 무섭다. 얀콕! 더 가져갈 것은 없어. 편한 녀석이지. 없어 없어 없어. 바로 가자. 잠깐만. 절대 해피 넣네. 잠깐만. 아이, 별로다. 두루두두두두. 얀쿠쿠는
길드 해머지.
이건 정해진 거요. 그리고 대도발을 넣어볼까? 좋다. 빰빠라빰. 예, 마이크는 아주 사소한 문제였습니다. 선불량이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선불량이면 이게 선 자체 바꿔야 되는데 이거 선이 몰라, 아마 안 팔걸? 파는 데만 파는 걸로 알고 있어서. ZK님 초콜릿 10개 선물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해보자.
크로스랑 포지는 아주 다르죠. 아주 많이 다르지. 시리즈 자체가 틀립니다.
그러니까 가보지 않겠나, 얀쿠코. 가자.